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여기는 무주 구천동 부근인데요. 해발이 아주 높은 곳입니다. 아, 그런데도 보면 양지 쪽에 햇빛이 이렇게 잘 들어오는 데는 두릅이 한참 이렇게 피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고사리도 많이 나오고요. 아, 지금 양지 쪽이라도 순이 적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개복숭아 꽃도 이렇게 활짝 피어 있고요. 아, 너무나 아름답네요. 개복숭아. 개체가 들어가는 나물이라든가 약초는 그 효능이 뛰어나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같은 양지 쪽에도 보면 요런 녀석도 있어요. 아직도 요런 녀석. <laughs> 아직도 지금 요런 녀석도 있고요. 근데 저는 오늘 운이 좋아서 또 두릅을 평소보다 두 배로 짰습니다. 아, 이런 곳에는 이 사람들이 다니기가 힘들거든요. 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보면 이렇게 산을 이 특성을 알아요. 예, 먼 발치에서 딱 이렇게 보면 어디에서 무엇이 있을까 이렇게 제가 가는 게 아니라 발 자체가 따라서 갑니다. <laughs> 발 자체가, 발 자체가 알아서 가요. 그리고 또 우스운 이야기도 한번 해드릴게요. 멧돼지가 아, 변비가 걸리는 모양입니다. 멧돼지 똥이, 똥이라 하면 안 되죠. <laughs> 멧돼지가 변을 봤는데요. 아, 동글동글하게 멧돼지 이, 이 변이 이래 있습니다. 이 녀석이 아마 <laughs> 변비가 걸린 것 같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요. 요렇게요. 아, 그리고 아, 지금, 지금 제가 이제 두릅을 한참 채취하고 있는데요. 아, 이렇게 어린 녀석은 제가 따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왜냐면 일 미터 약 한 뭐 이십, 요, 이 정도 되는 애들은 나중에 좀 더 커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때 또 따면 되고요. 제가 평소보다 두 배로 많이 땄습니다. 오늘은 날씨도 좋고요. 아, 밑에 내려가면 바람은 많이 부는데 이 산에 올라오면 온화하고 이렇게 산들이 막아줘서, 예, 바람이 이렇게 그렇게 많이 불고 이런 거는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오늘 얼마큼 땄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또 깜짝 놀랬긴데요. 완전 왕두릅만 땄습니다. 왕두릅만. <laughs> 이렇게요. 고사리도 이렇게 많이 채취했고요. 고사리.
이 양지 쪽에만 지금 올고사리가 이제 올라오는데요. 좀 이렇게 보면 좀 시큼티티합니다. 예, 고사리가 양지 쪽에 나오는 고사리는 조금 이렇게 뭐랄까요, 좀 시큼티티합니다. 예, 물론 뭐 어, 초록색 나는 부분도 있는데요. 예, 이렇게 보면 이게 이제 올고사리입니다. 올고사리. 예, 올고사리가 나올 때 최고 맛있을 때입니다. 최고 먼저 나오고요. 이렇게 오늘 이렇게 이제 이거보다 더 많이 땄거든요. 제가 이 장바구니 빨간 이거 가방 있지 않습니까? 여기 제가 그 두릅 따로 다니는 그 <laughs> 가방입니다. 그 장에 다닐 때 이제 여, 여성분들이 갖고 다니는 그, 그런 건데요. 제가 이 갖고 다니니까 편리하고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지금 반가방 따놨죠? 이렇게요. 이거 보십시오. 이 오늘 또 택배로 이, 이 녀석들 또 시집 가야 됩니다. 아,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런 두릅 같은 경우에는 이 자연 상태에서 참 진짜 얼마나 좋습니까? 아, 재배 두릅하고는 조금 뭐냐면 이 향과 맛이 좀 틀려요. 예, 재배 고사리는, 어, 재배 그 두릅은 또 거름이라든가 뭐 비료라든가 이런 것 좀 주잖아요. 안 준다 치더라도 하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뭐냐면 이렇게 완전 자연 상태다 보니까요, 부엽토만 예, 먹고 이렇게 이제 나무가 쓰러지고 썩어서 자연 분해가 되면 이제 그런 이제 거름을 이제 빨아먹고 그렇게 이제 두릅나무가 자생을 하는데요. 아, 이런 그 청정 지역에서 나오는 이 두릅들은 사실 먹어보면요 진짜 맛이 끝내줍니다. 저쪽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이는 그 마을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쪽에가 제가 마을입니다. 이까지 걸어 오려면 약 한 시간 정도 걸어 올라와야 돼요. 한 시간. 말은 이제 한 시간이지만은 이 뭐냐면 저 이 가시덩굴을 헤치고 다니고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면요, 사실은 한 시간 더 걸립니다. 예, 오늘은 예, 우스갯소리 그 멧돼지 변비 걸린 그 변도 <laughs> 한번 보여드릴 거요. 그리고 또 이 변을 보고 나서 이상하게 이렇게 변처럼 생긴 이 두릅을 이렇게 많이 땄대요. 제가 참 희한하죠. 이렇게요. 아, 여기도 지금 여기도 가방에 한 그득 들어있잖아요. 이렇게요. 네, 오늘은 너무가 어째서 좋은 것 같고요. 예, 그렇네요. 벌들 저기 한 마리가 웽웽거리는데요. 무슨 벌인지 모르겠습니다. 뚱벌인가요? 호박벌인가요? 볼까요? 있네요.
날아갔습니다. 오늘은 두릅을 너무 좋은 두릅을 따서 어, 행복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